강해져. 각성! 더 카이저! 사라져버려! 베어주마! 사라져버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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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어주마! 사라져버려! 사라져버려! 상대해주지. 사라져버려! 베어주마!
판테온의 수호원, 카이저의 의지는 영원하리라!
태워버린다! 베어주마! 사라져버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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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어주마! 사라져버려! 사라져버려! 베어주마! 사라져버려! 자! 베어주마! 사라져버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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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어주마! 베어주마! 사라져버려! 사라져버려! 베어주마! 사라져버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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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어주마! 자! 사라져버려! 날려버려라! 자! 사라져버려! 상대해주지. 사라져버려! 사라져버려! 사라져버려!
삼대 카이저의 의지 나에게로!
태워버린다! 태워주마! 사라져버려! 사라져버려! 강해져. 사라져버려! 모두 태워버린다! 사라져버려! 자! 자! 태워주마! 베어주마! 사라져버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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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워주마! 사라져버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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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어주마! 사라져버려! 사라져버려! 모두 태워버린다! 베어주마! 사라져버려! 베어주마! 사라져버려!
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첩! 사라져버려. 태워주마. 태워버린다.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진정한 힘을 알려주마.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모두 태워버린다. 사라져버려. 베어주마. 베어주마. 카이저. 사라져버려.
선대 카이저의 의지 나에게로.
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태워주마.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베어주마. 첩! 첩! 사라져버려. 태워버린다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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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어주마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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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태워버린다. 사라져버려. 베어주마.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첩!
검이여 내리꽂혀라.
프로미넌스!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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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어주마. 사라져버려. 베어주마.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모두 태워버린다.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날려버려라. 첩! 베어주마. 첩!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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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어주마. 사라져버려. 베어주마. 베어주마. 가라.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
선대 카이저의 의지 나에게로.
모두 태워버린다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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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! 첩!
강해져.
사라져버려.
영원히 끝이 없는 우리의 의지를 받아보거라.
모두 태워버린다. 베어주마.
사라져버려. 베어주마. 태워주마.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날려버려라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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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어주마. 가라. 사라져버려. 날려버려라. 사라져버려. 모두 태워버린다. 베어주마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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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려버려라. 첩! 사라져버려. 태워주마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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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어주마. 사라져버려. 가라. 사라져버려. 베어주마. 사라져버려. 태워주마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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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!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내가 바로 홍염의 전사 카이저다. 모두 태워버린다. 사라져버려. 태워주마. 베어주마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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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태워버린다. 사라져버려. 강해져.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베어주마. 태워주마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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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! 태워주마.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첩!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첩! 베어주마. 가라. 베어주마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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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어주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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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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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워주마. 첩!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
타오르소서 잊혀진 숨결이여! 태초의 불꽃이여 응답하라!
베어주마. 태워주마.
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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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어지마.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헤어지마.
나와 함께 이 땅에 나타나소서.
태워버린다. 태워버린다. 사라져버려. 가라. 사라져버려. 헤어지마. 헤어지마. 태워주마. 가라. 사라져버려. 헤어지마. 사라져버려. 첩. 태워주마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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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워버린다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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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. 사라져버려. 헤어지마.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태워주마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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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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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어지마. 태워버린다. 첩. 없다. 날 사라져버려. 첩. 사라져버려.
카이저.
첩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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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어지마. 달려버려라. 사라져버려. 첩. 첩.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
최고의 카이저가 되겠어.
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
위대한 성주여, 당신의 후예에게 힘을 주소서.
태워주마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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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. 태워주마. 사라져버려. 첩. 헤어지마. 헤어지마. 첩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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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어지마.
베어주마. 사라져버려. 저기야! 터미널! 사라져버려. 첩! 첩! 모두 태워버린다! 사라져버려. 베어주마. 베어주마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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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워버린다! 베어주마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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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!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첩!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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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어주마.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
위대한 의지여 영원하라.
사라져버려. 태워버린다. 첩! 사라져버려. 베어주마. 베어주마. 날려버려라. 사라져버려. 첩! 베어주마. 베어주마. 첩! 사라져버려. 베어주마. 태워버린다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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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려버려라. 날려버려라. 사라져버려. 베어주마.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베어주마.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베어주마. 태워버린다. 베어주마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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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! 날려버려라. 사라져버려. 사라져버려. 태워버린다. 태워버린다. 트로미넌! 사라져버려. 가라. 태워주마.
의지로 적을 심판하라.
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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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! 첩! 사라져버려. 태워주마. 사라져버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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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려버려라. 태워주마.
첩! 날려버려라! 사라져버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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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져버려!
위대한 의지여 영원하라.
모두 태워버린다! 모두 태워버린다! 태워주마! 사라져버려!